예수님 말세라고 보통 일반적으로 알기는 어떻게 하느냐? 말세란 예수님 오신 이후서부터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를 말세다, 이렇게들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지 2000년이 지났습니다. 2000년 전이 지나는 동안 2000년 동안 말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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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말세가 오지를, 이 세상 끝이 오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거 그냥 뭐 다 그 믿는 사람들한테나 그 하는 소리 아니냐, 이렇게 그냥 가볍게 생각을 하고 그 말세가 언제인지를 모르니까 어떻게 되느냐? 준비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준비하지를. 그래서 이 말세라는 언제를 말하는가? 성경 말씀 안에서 우리들이 확인을 해야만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어야 되는데 그건 어디에 있습니까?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 구원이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왜 믿습니까? 내 영혼이 구원받기 위해서 믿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세에 근데 그 나타나기로 하신 그 구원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세가 과연 예수님 오신 이후부터 오늘날까지를 말하느냐? 그렇지를 않고 언제를 말하는지 성경 말씀 안에서 확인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절에 볼 것 같으면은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 세상 끝에는 징조가 있어요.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그 징조가 있는데 그 마태복음 24장 4절에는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마지막에는 이제 그 사람의 미혹이 아주 왕성하게 일어나는 때가 있는 것이죠. 또한 24장 5절에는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해 하리라. 대표적인 분이 용문동에 있잖아요. 내가 보혜사다, 내가 재림주다, 내가 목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을 하고 하니까. 근데 그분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그런 것이 여기저기 그러자면 나타나는데 그것이 주로 교주가 있는 교파에서 자기들이 이를테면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저거다 해가지고 그 교주를 아주 내세워가지고 바로 이분이 그리스도다. 다시 오신 예수다. 이래가면서는 사람들을 미혹을 하는 그런 그 때가 있을 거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마태복음 24장은 그래서 종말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종말에 있을 그런 그 말씀들을 기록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임하실 때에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으리까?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하는 가운데 내가 신앙을 어느 지경에 가고 있는가, 내 주변을, 그리고 오늘날 교계를, 이것을 잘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육신은 보이는 것을 보고 쫓아가려고 하는 이게 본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교회일수록 많이 전도가 되는 겁니다. 왜? 거기 하나님이 계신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저렇게 교회가 번성하고 부자고 저렇지. 하나님께서 복을 안 주시면은 저렇게 클 수 있느냐. 사람의 그 세상에서 다 사람이 생각하는 것은 안 믿는 사람들도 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부자들, 아니 그냥 어디 뚝 떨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만한 노력을 하고 해서 아, 이 사람 저렇게 잘 살게 되고 저거 됐지. 어떻게 잘 살았나 한번 가서 그래도 물어봐야겠지. 이게 사람의 생각이거든요. 근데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를 사람으로 알아서 사람의 생각으로 모든 것을 파악하려고 하니까 미혹을 받는 거예요. 또한 바울은 뭐라고 했는지를 보겠습니다. 신약 332페이지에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2장 3절에 보면은 누가 아무렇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하지 말라. 배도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그 모임에 관하여 첫째 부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이러쿵 저러쿵 많은 사람들이, 신앙인들이 얘기를 합니다. 언제다, 뭐 그달과 그 시는 어떻다 해가면서 많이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미혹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기에는 뭐라고 되어 있느냐? 먼저는 배도하는 일이 있고, 배도, 도를 배반하는 일이 있다고 말이에요. 근데 우선 당장에 지금 도도 모르는데 무슨 배반하고 말고 할 게 있어요, 도가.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현행의 십자가의 도가 전해지고 그러고 나면은 자기들의 가는 길이 아니라고 그래가지고서는 핍박과 조롱과 핍박과 도를 배반하는 그런 그 일이 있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당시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어떻게 하면은 저 예수가 얘기하는 저 말씀을 못 따라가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썼지만은 예수님께서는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육신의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고 먹을 걸 주니까 몰려드는 거죠. 그러니까는 예수를 처음에서부터 이를테면은 그 처단을 못한 거예요. 왜? 예수를 따르는 자들이 있으니까 두렵거든. 그래서 예수님을 그 십자가에 못 박는 것도 처음서부터 그렇게 하지를 못하고 처음에는 그냥 막 그저 그냥 와서 이렇게 이렇게 찔러보고 저렇게도 찔러보고 그냥 시험하고 그러기만 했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지 못했지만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진리를 몰랐던 것처럼 오늘날에 있어서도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십자가의 도를 모르기 때문에 핍박을 할 때가 이제 오게 되는 거죠. 그 핍박으로 인해 가지고 어떻게 될까요? 핍박하면 할수록 십자가의 도는 드러나게 돼 있어요, 더. 그래서 이게 핍박이 이게 참 시험이 오나 핍박이 오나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과정에 있어서 그 뭐 오늘날 저기 우리나라 그 정치계 보면은 한동훈이를 때리면 때릴수록 어떻다고 그래요? 자꾸 대통령 만든다는 거예요. 윤석열을 때리고 때릴수록 윤석열을 결국 대통령 만드는 뜻이 그런 얘기들 하죠. 그런 이치와 똑같은 겁니다. 그런 이치와. 진리의 말씀을 핍박을 하면 하면 할수록 십자가의 도가 왜 무엇이 어떡하지? 예? 하면서 관심을 갖게 되고 그러는 가운데에 율법 아래서 있던 자들이 나오게 돼 있고 그 안에서 구원받을 자들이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는 배도하는 일이 있네요. 배도, 도를 배반하는 일이. 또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이르지 아니한다. 첫째 부활이고 주님 오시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2000년 전서부터 오늘날까지 계속 이 세상 끝날 때까지 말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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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만은 그것은 그때가서부터가 말세가 아니라 영적으로 지금 이제는 말세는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누구인지 그 정체가 드러나기 전에는 공중 강림하심과 첫째 부활의 그 모임이 역사가 있지 않다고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 말씀이 증거되고 이 세상 끝날 때까지, 그러니까 이게 말세의 기간이지만은 접어들었지만은 아직 구원받을 시간은 있는 거지, 아직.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에 지금 우리에게 있어서나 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말씀을 주셨지 오늘날 교회에 이것이 드러나지 않았잖아요. 십자가의 도 말씀도 우리 그 블로그의 말씀을 보면요, 블로그에 들어오는 사람들 그 뭐라 그래, 그 구독자? 블로그 그 사람들 성경 말씀에 별로 관심 없는 사람들이에요. 괜히 저기 세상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구독 많이 해주면은 뭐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너도 나도 해줄 테니까 너도 좀 구독 좀 해달라고 그런 생각으로 저걸 하는 거지, 말씀이 저거 해서 구독한 사람은 하나도 없어, 내가 보기에. 그런데 말씀에 대해서 이게 이럴라나 저럴라나 하고 의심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들어왔다고 나가버려요. 구독도 끊고 나가버려요. 그 왜 그러느냐? 그런 사람들은 일반 교회에서도 열심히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자기 생각하고 틀리니까는 아, 이게 잘못됐어 하고 나가버리는 거죠. 그러나 이제는 성령께서 이루실 때가 되면은 그런 것도 소용없어. 드러내서 역사를 하게 되면은 보고 싶건 안 보고 싶건 핍박을 하면서 조롱을 하면서 그렇게 하면 할수록 드러나게 된다니까, 자꾸. 아까 제가 그 이치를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죄가 드러나가지고 매를 떼고 그냥 혼내고 이것저것 하면은 집안에서도 끝낼 걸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알아버려요. 그런 이치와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누구를 얘기를 하느냐? 불법의 사람이 누굽니까? 율법의 주인 첫사람 아담. 아담은 멸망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은 영생의 천국의 아들이고. 그래서 이 십자가의 도가 아니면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누군지를 몰라요. 뭐 성경에 저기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이것이 뭐 교황이다 어쩌다 이러면서는 이러는데 교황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느 무슨 뭐 교파 교주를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그들 모든 사람의 배후에서 역사하는 이 세상 주관자, 바로 첫사람 아담, 그자가 율법의 주인으로서 불법을 저지르고 결국 멸망의 아들이요, 이 세상 아주 끝날에는 지옥의 왕이에요. 지옥의 왕, 지옥의 왕. 예수님은 천국의 왕이시듯이 첫사람 아담은 지옥의 왕이라고 말해요. 왕.
그런데 그런 자를 마귀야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주의 종들이 그러고 있으니 이 세상 영광만 영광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영광 받은 자도 훼방하면은 그건 하나님의 명을 거스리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로마서 13장 1, 2절에 볼 것 같으면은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인데 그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리는 것이다. 오늘 낮 예배에 십계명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들은 십계명을 온전히 지켜야 되는 거예요. 진리 안에 있다고 율법을 폐해버리는 게 아니에요. 율법을 폐하는 게 아니라 율법을 온전히 더 지켜야 된다 그 말이야. 무엇으로? 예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사랑의 능력으로 지킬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끝이 말세가 언제냐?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드러나는 때. 그래서 말세에 구원할 자들을 구원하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세상 끝이 되는 것이죠. 첫째 부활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부활의 역사를 통해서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천국이 그때서부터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또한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 가운데에 마태복음 24장에 볼 것 같으면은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너희가 깨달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 전구절인가요? 그 전구절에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제야 끝이 오리라. 천국 복음이 뭘까요? 천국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복받는 게 천국 복음이 아니잖아요. 천국 복음은 영생 천국에 들어가는 수 있는 복된 길, 바로 십자가의 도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영생의 길을 알아야 돼요. 천국 가는 것도 길을 알아야 가는 거예요. 아, 눈먼 봉사가 그냥 길도 모르고 길을 찾아갈 수 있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소경으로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소경된 자들이 어떻게 영생의 길을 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밝혀주신 것이 십자가의 도가 길이다. 그래서 그 천국 복음이 온 천하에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된다고 그랬습니다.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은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걸어서 말이라도 탔을까? 그렇게 다니면서는 복음을 전한다고 제가 했지만은 지금 이 시대에는 어떨까요? <laughs> 이건 금방이에요. 여기서 탁 해서 보당 누르면은 지구 어디 세상 끝이라도 다 복음이 갈 수 있는 그런 시대예요. 이게 옛날하고 지금하고 이건 뭐 천지 차이죠. 천지 차이. 그러니까 앞으로의 이 말세에 복음 전해지는 것은 금방 전해지는 거예요. 금방. 2000년 전에도 예수님께서 오셔서 3년 동안의 그 공생애 기간을 가지고 역사를 하셨는데 이 세상 끝날에 보혜사께서 역사하시는 거 글쎄요. 한 3년 이렇게 역사를 하실는지 그런 건 뭐 알 수가 없지만은 어쨌거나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가 되는데 그제야 끝이 온다는 끝이. 그러니까 뭐예요? 천국 복음이 전해질 때부터 이 세상 끝날 때까지가 말세라는 얘기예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진 지금까지는 말세가 아니에요. 이제 말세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뭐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을 드러내는 역사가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도를 배반하는 일이 있고, 그때부터 이제는 말세가 되어서 온갖 많은 사람들이 예수 이름으로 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하는 그런 그 역사가 있고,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멸망에 가증한 것이 바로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 첫사람 아담이요 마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자가 거룩한 곳에 있어 교회에서 버젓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수인 척하고 보혜사인 척하고 그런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대한 분별이 없으니까 거기에 아멘하고 따라가고 있으니 전부가 다 멸망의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말세라고 하는 것, 그 말세에 주신 구원의 말씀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베드로전서 1장 5절에 너희가 말세에 나타내기로 그랬지 않습니까? 말세가 어딘지를 성경 말씀 안에서 지금 밝혀주시지 않았습니까? 제가 말씀을 증거한 것처럼 이것을 깨달아 알게 될 때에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이 있다고 말이에요. 구원. 아니 그러면 그전에는 구원 받은 자들이 없나? 그 전에는요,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하기 이전에는 예수를 믿었어도 구원받을 자들이 알고 보면 율법 아래서 구원받게 돼 있는 거예요. 그건 종으로 구원받는다 하고 제가 그 전에 말씀을 드렸죠. 종으로 구원받아서 이 세상 끝날에 아들로 변화를 받아서 첫째 부활에는 다 아들이 돼서 첫째 부활에 참여하게 된다고 하는 거. 이 구원에 이게 참 그좀 너무나도 막연하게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 이렇게만 저 얘기를 하지 구원의 역사를 어떻게 이루시는지를 여기에 대해서 너무나도 깜깜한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11장 25절 26절에 볼 것 같으면은 이 비밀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이를 원한다, 그런 말씀으로 하면서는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차기까지 이스라엘은 완악한 자로 내버려 둔다는 거예요. 완악한 자로. 그렇게 해서 나중에 야곱을 돌이켜가지고, 야곱이 누구예요? 야곱이 12족속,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생각을 돌이켜서 구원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 이스라엘을 구원하리라. 그렇게 돼 있잖아요. 온 이스라엘. 온 이스라엘이 누구예요? 저 이스라엘 백성들, 세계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방인들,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겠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참 그 얼마나 공평하신지 그 사랑이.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은 계시록 7장이나 14장에 볼 것 같으면은 시온산에 있는 14만 4천이 있고 또 12족속으로 말미암는 14만 4천이 있잖아요. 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와 이방인들의 수가 똑같아. 똑같아. 이게 차별이 없는 걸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무슨 뭐 이랬다 저랬다. 하나님의 사랑은 공평하고 차별이 없고 진실하고 뭐 조금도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는 아주 정확한 거야. 한마디로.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 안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거. 그래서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의 역사는 새 언약이 십자가의 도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아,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셨는데 오늘날에 있어서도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를 모르고 있다는 것은 이해가 돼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것이 이방인들을 통해서 율법 아래 가둬두신 거예요. 율법 아래. 율법 아래 가두어져 있는 이방인들, 그들에게 이 말씀이 전해져서 이방인의 수를 채우시는 거예요. 그것이 말세에 이루어지는 역사다. 그 말세에 또 그 끄트머리에 가서는 뭐가 있느냐? 천국 복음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까지 전해져서 그들 가운데서도 구원받을 자들을 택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의 역사의 마지막에 이게. 그래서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그 중에서 다 택해서. 그래서 계시록 21장에 보면 참 그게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예루살렘에 신부가 단장했는데 그 신부들을 보니까 둘로 되어 있잖아요. 12족속들의 이름이 있고 사도들의 이름을 가진 자들이 있고, 그 두 신부가 두 부류로 되어 있어요. 그게 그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는 앞으로 구원에 대해서 성경을 안다고 하는 저 아볼로와 같은 자들을 만나면은 아마 땅을 칠 거예요, 아마. 아볼로가 그렇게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통해도 세례 요한의 물세례밖에 몰랐잖아요. 예수를 그렇게 자세하게 가르치는 자였는데도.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다시 가르쳐 주지 않습니까? 우리는 바로 그와 같은 종들을 만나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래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거룩한 곳이 교회의 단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해져야 할 여러분들의 이 심령이 바로, 아, 내가 지금까지 마귀의 뒤를 따라가고 있었구나. 멸망에 가증한 것이 내 이 마음을 주관하고 있었구나. 이걸 알게 될 때에 나를 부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나를 부인하고 있을 때 오직 주님만을 따라가게 되는 진리의 아들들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바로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아야 된다. 하나님의 능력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은 보호를 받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에 베드로전서 1장 8절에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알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의 구원함이라. 바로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 은혜 복음, 곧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는 내 영혼이 구원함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바로 여러분들 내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확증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사람이 내가 내 마음을 내 마음대로 못하잖아요. 그런데 내 마음 안에서 내가 이렇게 변화를 받고 이제 하는 것이 뭐냐? 보혜사께서 능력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 변화가 있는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들은 보고 믿으려고 그냥, 보고 믿으려고 그러니까 만나지를 못해. 여기 그랬잖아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그랬지 않습니까? 오늘 예수 보고 믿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말씀 안에서 보고 믿는 것이죠. 이 세상의 말세면은 이 세상 끝입니다. 이 세상 끝이 언제이냐? 바로 아직 시간이 있다. 아직 시간이 있다. 그러나 그 시간도 많은 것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벼랑이라고 하는 것은 벼랑으로 가면 갈수록 그것이 금방 더 위험한 거예요. 위험한 거예요. 평지가 아니고 벼랑이 이게 되면은 벼랑도 어느 정도 내려갈 때까지는 <laughs> 아주 떨어지진 않잖아요. 지금은 얼추 거의 그 벼랑에 와 있는 말세에 와 있다. 그 이전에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준비된 바로 진리의 아들들이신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